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호입니다. 얘는 오지야, 얘는 최우진입니다.
저는 저의 별명은 진라면이에요.
자, 우리
그리고 제가 이병은 카피바라예요.
자, 오늘의
카피바라, 카피바라.
오늘 할 거는 바로 술래잡기.
자, 심지어 놀이터에서요.
자, 술래는 예입니다.
저거 말할 게 있습니다. 규칙은 얼음이 없습니다. 얼음은 없어요. 자, 일단은 놀이터로 가시죠.
모두 시작해볼까요?
자, 잠깐 놀이터요, 놀이터요.
전 여기서 하고 있을게요. 나, 그래.
저 말할 게 있습니다.
네.
이걸 눌러주세요. 자, 놀이터로 가.
술래잡기를 시작합니다. 술래 10초 세주세요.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조금씩.
가위바위보로 정하기.
자, 술래 가위가위보요.
자, 이서님이 없습니다.
이수언니 빨리 와주세요. 누가 술래여나 한번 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늦게 했어. 야, 얘 늦게 냈어. 아니야.
자, 그럼 일단 이수언님과 같이 하네요.
가위바위보.
오, 이수언님이 술래를 했어요.
1, 3, 4, 5, 6, 7, 8, 9, 10. 다 했어? 아!
자, 두 명은 여기 있고요. 나머지 한 명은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잘 숨고 있나요?
네.
이수님이 오지아님이네요. 잘 보니. 자, 오지아님 갑자기 여기까지 온 이유가 뭐인가요?
무서워서요.
이수님이 저기 있네요.
저기 주혁 씨 내려오세요. 위험해요.
저기 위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일단은 내려갑시다.
자, 수원님은 계속 찍고 있을 거예요. 자, 이수원님은 잘 잡고 있고, 저 오지아님 빨리 돌아가세요. 오, 이수원님은 엄청 빠르게 원숭이처럼 가군요. 진짜 잘 가네요. 자, 이수원님은 잘 달리고 있는데요. 빨리 도망가세요. 빨랑빨랑 도망가요. 자, 이제 올라갔군요. 미끄럼틀 타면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딘 거죠? 이소님과 오지아님은 여기 있군요. 오지아님 어디 이수가 있을 것 같나요?
너무 힘들어요. 야, 잠깐만.
나 너무 힘들어서 좀 쉴래.
자, 자, 이수호님이 얼마나 무서운가요? 말해보세요.
자, 바보같이 무서웁니다.
네, 알겠습니다.
야, 저기 방금 올라갔어요, 저.
이체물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수호님이 얼마나 무서우신가요?
아무것도 안 무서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했네요. 이수호님이 미쳤나 보네요. 이수호님 왜 이러는 거예요?
정구현님, 제가 탈락됐군요.
아, 네, 알겠어요. 으차.
아, 제가 보고 있어요. 제 소감은 너무 아깝군요.
네.
TNT 받아라. 이제 제 카피바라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카피바라님, 지금 당신 친구가 당신의 주인님이 아웃됐거든요.
네. 네.
기분이 어떠세요? 상했나요?
저는 너무 아깝군요.
그럼 여기 와서 저랑 같이 있으세요. 희수아님 저랑 같이 있으세요. 오지아님이 쓰러졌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야, 이제 내가 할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잠깐만.
이제.